좋은 날입니다. 2월 17일 GT 묵상에 함께 하신 여러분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오늘 말씀은 요한복음 9장 35절에서 41절 말씀으로 예수님의 심판이란 제목입니다. 본문 말씀 함께 읽어봅니다.
예수께서 그들이 그 사람을 쫓아냈다 하는 말을 들으셨더니 그를 만나사 이르시되
네가 인자를 믿느냐?
주여, 그가 누구시오니까? 내가 믿고자 하나이다.
네가 그를 보았거니와 지금 너와 말하는 자가 그이니라.
주여, 내가 믿나이다.
하고 절하는지라.
내가 심판하러 이 세상에 왔으니 보지 못하는 자들은 보게 하고 보는 자들은 맹인이 되게 하려 함이라.
바리새인 중에 예수와 함께 있던 자들이 이 말씀을 듣고
우리도 맹인인가?
너희가 맹인이 되었더라면 죄가 없으려니와 본다고 하니 너희 죄가 그대로 있느니라.
35절부터 보겠습니다. 예수께서 그들이 그 사람을 쫓아냈다 하는 말을 들으셨더니 그를 만나사, 눈을 뜬 맹인이었던 사람이죠. 맹인이었던 사람이 이제 출교당했다라는 얘기를 예수님이 들으셨습니다. 그리고 그를 재차 찾아와 주셨다라고 성경은 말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은 우리의 아픈 부분들, 또 우리가 절망하고 낙심됐을 때 찾아와 주시고 회복시켜 주실 수 있는 유일한 분이심을 오늘 말씀을 통해 볼 수 있는데요. 이가 보지 못했을 때, 태어나면서 보지 못했기 때문에 사람들이 긍휼히 여김을 받을 수 있었을 겁니다. 그러나 반면에 많은 무시와 천대를 받았을 수도 있을 거예요. 그런 삶을 살지 않았을까 우리가 짐작해 볼 수 있지 않겠습니까? 그러나 본질적으로 이 사람의 인생을 다시 한번 행복하게 또 풍요롭게 해줄 수 있는, 또는 눈을 뜨게 하는 그 본질적 문제를 해결해 줄 수 있는 사람은 없었습니다. 그때 우리 주님이 지나가시면서 이 사람을 주목하여 보셨고 이에게 실로암에 가서 눈을 뜨게 할 수 있는 그 은혜를 베풀어 주셨죠. 누가 그 문제를 해결해 주러 찾아오셨습니까? 바로 예수님께서 이 사람의 인생의 문제, 그 본질적 문제를 해결해 주러 찾아오신 유일한 분이 되어 주셨어요. 그런데 그 이후에 또 다른 문제를 만나게 됩니다. 우리 신앙생활과 같지 않습니까? 예수를 만나서 은혜를 경험하고 그 은혜의 사랑 안에 거했는데 또 다른 큰 문제가 닥쳐올 때가 우리의 신앙 삶에도 있더라라는 것이죠. 그때 또다시 한번 찾아오시고 위로해 주시고 소망 주시고 새 힘을 주시는 분이 누구십니까? 바로 예수님이시다라는 사실이에요.
우리 인생의 근본적인 문제를 해결해 주실 수 있는 분, 죄의 문제, 구원의 문제, 그것은 우리 주님이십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이 세상을 살아갈 때 절망과 낙심의 순간이 있더란 말이죠. 그러나 그때에도 나를 찾아와 소망 주시는 분, 나를 붙잡아 주시는 분이 우리 주님이라는 사실을 오늘 말씀을 통해서 알 수 있습니다. 주님이 말씀하십니다. 이르시되 내가 인자를 믿느냐라는 거, 인자, 사람의 아들이다라는 의미인데 이 말의 본 뜻, 해석은 너가 메시아를 믿느냐 이 의미이죠. 그러자 36절 대답하여 이르되 주여 그가 누구시오니까 내가 믿고자 하나이다. 내가 믿고자 합니다 라는 거예요. 내가 믿고 싶습니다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가 누굽니까? 라고도 말하지 않습니까? 왜 그렇죠? 이 사람은 본 지가 얼마 되지 않아요. 태어나서 한 번도 본 적이 없었던 사람이었고 예수님이 실로암의 연못에 가서 씻으라 라고 했을 때에조차도 예수님의 얼굴을 보지 못했습니다. 그리고 눈을 뜬 이후에 지금 주님을 처음 마주한 순간이 되었던 것이죠. 그러니까 누구시오니까 내가 믿고자 합니다. 내가 메시아가 있다면 그분, 나를 눈을 뜨게 해준 그분을 내가 믿습니다 라고 고백을 하는 거예요. 37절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그를 보았거니와 지금 너와 말하는 자가 그니이다. 내가 그다 이렇게 얘기를 하시는 거예요. 너무나 감격적인 장면이 아닐 수가 없습니다. 예수님을 처음 만났을 때의 그 감격, 그 벅찬 마음, 이 세상에서 느낄 수 없었던 그 소망과 기쁨, 전혀 눈에 세상의 것들이 들어오지 않는 오직 주님만 바라봐지는 그 순간의 감격적인 순간이 바로 이 순간이었습니다. 내가 그다. 그러자 이 사람이 이르되 주여 내가 믿나이다. 주여 내가 믿나이다 하고 절하는지라. 따지는 게 없습니다. 뭐 검증하겠다, 따져보겠다, 뭐 이런 것이 없어요. 논쟁 없이 그냥 내가 그다 라고 하셨을 때 주여 믿나이다 라고 받아들이게 되는 것이죠. 여러분, 우리의 마음밭이 이 사람과 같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정말로 축복합니다. 주님의 말씀이 선포됐을 때, 또 주님이 내 마음의 문을 두드릴 때 의심하거나 논쟁하거나 따지는 것이 아니라 주님은 마음으로 받아들이는 자. 왜 받아들입니까? 갈급했기 때문에. 이 세상에 만족이 없고 이 세상에 온전한 것이 없고 이 세상에는 내 본질적인 문제의 해결은 없다, 답은 없다 라는 것을 깨달은 사람은요, 예수 메시아에 대한 기대감이 있어요.
그리고 그 주님이 찾아왔을 때에는 따지는 것이 없습니다. 받아들이는 것입니다. 이 마음의 밭이 열매를 맺는 옥토와 같은 마음밭이 되는 것이죠. 우리 마음밭이 이런 마음밭이 되어서 주님을 받아들일 때 그때 우리가 할 수 있는 것이 뭡니까? 절하는지라, 엎드려 경배한다라는 거예요. 진정한 예배가 시작되어진다라는 것이죠. 예수님을 믿음으로 받아들일 때, 믿고 주님을 신뢰할 때, 내 삶의 모든 것을 내어드릴 때 주님 앞에 엎드려 경배하는 겸손함이 있습니다. 바리새인들은 왜 엎드려 경배하지 않고 따지고만 있습니까? 경외함이 없는 이유는 교만 때문이에요. 내 힘으로, 내 생각으로. 그런데 사람의 생각은 많이 바뀌지 않습니까? 투자 전문가. 근데 말이 많이 바뀌어요. 지금도 트럼프 정부가, 트럼프 2기가 시작되면서 세계가 이렇게 될 것이다, 저렇게 될 것이다. 전문가들의 이야기들을 들어보면 그들은 각각 분야의 전문가인데 다 국제 정세 이런 것들이에요. 그런데도 말이 다르더라고요. 양면적인 것이 있겠죠. 결국 뭡니까? 모른다예요. 답은 모른다. 트럼프가 이긴다, 중국이 이긴다, 말은 많아요. 그런데 모릅니다. 답은 분명한 것은 오직 우리 주님 앞에 있어요. 세상은 그렇습니다. 여러분, 그래서 주님께 맡겨드린 인생 될 수 있기를 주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것이 참 소망이고 기쁨이고 이 땅에서 절망하지 않을 수 있는 이유, 절망이 찾아와도 이길 수 있는 비결이 된다라는 사실이죠. 주님만이 소망이고 주님만이 기쁨입니다. 그래서 주님을 경배하는 겸손한 마음, 이 마음을 뺏기지 않을 수 있기를 바라요. 이어서 보면 39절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심판하러 이 세상에 왔으니 보지 못하는 자들은 보게 하고 보는 자들은 맹인이 되게 하려 함이라 하시니, 여기서 예수님이 내가 심판하러 이 세상에 왔으니 라 그래요. 심판하러 이 세상에 왔으니. 아니 근데 한 번은 주님께서 나는 심판하러 온 것이 아니다 이렇게도 말씀하셨단 말이죠. 그런데 지금은 내가 심판하러 왔다라고도 말씀하세요. 뭐가 맞는 말일까요? 자, 상황을 잘 이해해야 되는데 먼저 두 가지 다 맞습니다. 왜 맞냐면 초림의 예수님은 구원의 길을 내시기 위해서 오셨습니다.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서 오셨고 우리를 살리기 위해 오셨습니다. 그리고 재림의 예수는 이미 예언되어져 있었죠. 심판의 주로 오실 것입니다. 그런데 누군가에게는 심판의 주로, 누군가에게는 구원의 주로 왜 이렇게 말이 다른 것처럼 느껴질까 하는 것이죠. 그것은 바로 쉽게 오늘 본문 말씀을 보면 알 수 있는데요. 오늘 이 눈을 뜨게 된 맹인이었던 사람, 이 사람에게는요, 구원자로 찾아오셨죠. 왜 구원자로 찾아오셨습니까? 이 사람은 이미 심판을 많은 사람들에게 받았어요. 많은 사람들이 뭐라고 합니까? 예수님의 제자들조차도 이 사람의 죄 때문입니까? 부모의 죄 때문입니까? 근데 죄 때문인가요? 예수님은 죄 때문이 아니다라고 하셨어요. 하나님의 일을 위해서다라고 말씀하셨죠. 그런데 이미 많은 사람들은, 모든 이스라엘 유대인들은 이 사람을 향하여서 너는 죄인이야 라는 낙인을 찍었어요. 심판을 이미 태어나면서부터 받고 평생을 살았던 사람입니다. 그들에게 그 갈급한 상한 마음을 가진 그 맹인에겐 우리 주님이 무엇으로 찾아와 주십니까? 소망의 주로, 생명의 주로, 구원의 주로 찾아와 주신 것입니다. 그럼 누군가에게는 심판의 주로 찾아오셨나요? 교만하여서 예수님, 메시아, 약속된 그분이 오셨음에도 불구하고 받아들이지 못하고 거부할 뿐만 아니라 대적하고 죽이려고 하는 바리새인들을 향하여서 예수님은 그들을 향하여 누구로 오셨습니까? 심판의 주로 오셨다는 사실입니다. 여러분, 말이 대치되는 것이 아니라 틀린 것이 아니라 상황에 의해서 동일한 예수님이시지만 심판의 주로도 또 생명의 주로도 오셨다라는 사실을 우리가 기억하고 오해가 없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러자 40절에 바리새인 중에 예수와 함께 있던 자들이 이 말씀을 듣고 이르되 우리가 맹인인가? 라는 거예요. 우리가 맹인이냐? 라고 따지죠. 41절 예수께서 이르시되 너희가 맹인이었으면 죄가 없지만 본다고 하니 너희 죄가 그대로 있다라는 거예요. 보지 못하면 차라리 예수 그리스도를 겸손히 받아들일 텐데 니네들이 율법 좀 안다, 율법은 본다 라고 하면서 메시아를 바라보지 못하니 너희는 이미 심판 가운데 있는 것이고 너희는 이미 맹인이다, 영적 맹인이다, 너희는 소경이다 라고 강하게 주님이 말씀하시는 것이죠. 우리가 분명히 기억해야 될 것은 무엇일까요? 우리 주님은 구원의 길을 여셨습니다. 그리고 지금 낮 동안에는 그 구원의 예수 그리스도를 전파하는 일들, 그것이 아버지의 일이고 우리가 감당해야 될 사역이죠. 그러나 밤이 오면은 일하지 못할 때가 온다라고 하셨죠. 일하지 못하는 밤이 오면은 우리는 더 이상 일을 할 수 없으니, 아무것도 할 수 없으니, 모든 것이 끝나니 낮인 지금의 주의 일을 감당하는 그리스도의 성도요, 교회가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선하신 주님 감사합니다. 주님은 우리의 소망이십니다. 나의 구원자이십니다. 우리 삶의 문제의 본질적인 것들을 고쳐내실 수 있는 유일한 분이 예수님이십니다. 그 예수님께 나아가 예수 안에서, 소망 안에서 굳건히 서는 자 되게 해주십시오. 눈 뜬 사람처럼 우리가 메시아를 바라보고 겸손히 주여 믿나이다 하며 엎드려 경배하는 마음이 있게 해주시고, 바리새인과 같이 내가 안다, 나는 의인이다 라고 하면서 자기 마음대로 행하려고 하는, 육신의 생각으로 행하려고 하는 생각들을 지워주십시오. 그래서 늘 겸손히 주 안에서 소망 가운데 거하는 삶 되기를 원합니다. 그 은혜의 축복을 내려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